이요한의 아파트 관련 내용에 대한 생말선인들의 반응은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반응은 이 말들입니다. 고생했는데 그만큼 누리셔도 된다. 주택 하나 있는 게 뭐가 문제냐? 돈의 출처를 모르니 함부로 얘기하지 말자. 결론부터 말합니다. 이건 양심이 마비된 상태입니다. 도덕 감각이 무너졌고 선악 분별 능력이 고장난 발언입니다. 굳이 신자냐 불신자냐로 갈 것도 없습니다. 자연인의 기준으로 봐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에게 물어봐도 답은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 지나가던 개에게 말해도 웃을 수준입니다. 교회라는 이름을 걸었으면 세상보다 높은 도덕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교회라는 집단에서 저런 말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심판이 가까운 증거처럼 느껴질 만큼 끔찍합니다. 이요한의 등기를 확인해보면 최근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고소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부동산에 변동이 생겼습니다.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저는 이요한의 양심과 행태가 더 심각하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상황 설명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궁금하면 직접 인터넷 등기소에서 확인하십시오. 이요한과 생말선 관계자분들, 내가 관심 있는 건 아파트를 원래 갖고 있었나, 샀나, 팔았나가 아닙니다. 배경이 어떻고 돈의 출처가 무엇인지도 관심 없습니다. 나는 그걸 캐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말하는 건 이요한 입으로 말해왔던 위선입니다. 그리고 당신들이 그 위선을 정당화하는 방식입니다. 왜 이 취지를 못 알아듣습니까? 정말 양심에 아무 문제도 없습니까? 다미 선교회 이장님 사건은 이미 여러 번 말했습니다. 이요한은 종말이 임박했고 자신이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시는 게 확실하다고 말한 사람입니다. 성도들에게 세상 것의 허무함을 수없이 강조했고 몸과 마음과 물질을 주님께 헌신하라고 계속해서 지금까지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자에게는 고가의 부동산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허리띠 졸라매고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하루하루 죽는 심정으로 버틸 때 말입니다. 이게 그렇게 이해가 안 됩니까? 예를 들어 봅시다. 술을 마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강대상에 서서 술 마시는 사람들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정죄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술을 마신다면 최소한 같은 문제로 남을 정죄할 자격은 없는 겁니다. 성경은 이런 자를 향해 정확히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예수님과 제자들이 바리새인과 거짓 선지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찾아 공부하십시오, 제발. 성경이 말하는 바리새인이 누구인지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더 이상 볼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쉬운 답 앞에서 정직하게 반응하지 못한다면 당신은 백 퍼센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진짜 신자는 진리 앞에서 회피하지 않습니다. 화 있을진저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이여.
화가 있을 것입니다. 화를 당하고 주님 앞에서 멸망할 자들입니다. 이사야가 말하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처음에 내가 인용한 그 발언들을 하는 자들입니다. 고생했는데 그만큼 누리셔도 된다. 주택 하나 있는 게 뭐가 문제냐. 돈의 출처를 모르니 함부로 얘기하지 말자. 아직도 이 말이 그렇게 이해가 안 됩니까? 이걸 내가 왜 말해줘야 합니까? 당신들 스스로의 양심이 알아야 하는 문제들 아닙니까? 당신들에게 정말 양심이라는 것이 존재하기는 합니까? 이요한이 재산을 축적할 자유가 있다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허리띠 졸라매고 모든 것을 헌신하라고 반복해서 말할 권리는 없습니다. 그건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이요한이 누려도 된다면 월세방을 옮겨다니며 가난 속에서도 모든 것을 헌신했던 성도들의 자유는 어디로 갑니까? 제발 정신들 차리십시오. 주님 앞에서 지옥 심판을 면하고 싶으면 구원파 교리 그만 믿고 진실로 회개하십시오. 나는 당신들이 영생을 얻길 바랍니다. 그러니 더 이상 무지한 말들로 스스로 주님의 화를 재촉하지 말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홍정현 씨, 서도석 씨, 나를 왜 생말선에서 고소했는지 이요한 씨와 함께 하나님 앞에서 대답해 보시겠습니까?